네, 일 차 방정식, 방정식의 활용 중단원 마무리 문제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힌트를 주면은 어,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문제 한번 다시 풀어보세요. 우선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참이 되는 등식, 여기다 뭐에다 동그라미 치죠? 항상 참이 되는 등식. 줄여서 뭐라고 한다 그랬죠? 항등식이라고 한다 그랬죠? 항등식 찾아라 라는 거예요. 항등식은 식을 식의 정리가 끝난 후에 봤을 때 좌변하고 우변이 똑같은 형태가 바로 항등식의 형태다라고 하는 거죠. 좌변하고 우변 똑같지 않죠? 정리해서 좌변과 우변이 똑같은 거 찾아주면 됩니다. 이 번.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참일 때 이거 뭐라 그랬죠? 화살표 긋고 그렇죠? 항등식이라고 한 거죠. 항등식은 좌변과 우변이 똑같아야 되는데 좌변은 정리가 이미 끝난 상태예요. 우변은 어떻게 되죠? 둘이 더하면 삼 엑스 더하기 b라고 해서 x의 계수가 서로 똑같아야 되니까 a의 값은 이렇게 나와야 되고 b의 값은 얘가 나누는 거죠. 됐죠? 그래서 a 더하기 b 값까지 구하여라 라는 거고요. 해를 구하세요 라고 나왔어요. 마찬가지로 x만 남기고 넘겨서 풀어주면 이 엑스는 육이니까 x는 이분의 육에서 삼이다 라고 했는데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서 틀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번호 다 맞춰서 일, 이, 삼, 사, 오 보기 다 맞춰서 옆에다 식풀이 하거나 노트에다 식풀이 한 다음에 풀어주세요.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 위에다가 문제 적고요. 등식의 성질에 관련된 문제죠. 등식의 성질, 그럼 뭐죠? 양변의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눌 때는 조건 뭐가 되면 안 된다? 단 c가 영이 되면 안 된다라는 조건이 있었죠. 그거 맞춰서 하면 x가 마이너스 x가 됐다는 거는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한 거죠. 마이너스 일을. 됐죠? 이 엑스가 칠분의 x가 됐대. 그럼 몇으로 나눈 거죠? 분모가 된 거잖아. 그렇죠? 십사분의 일. 뭐 계산 못하는 사람 있을 텐데 이하고 칠 곱하면 결국은 십사로 약분된 거죠. 둘이 약분되면 분모에 칠이 약분되니까 칠분의 x 맞잖아요. 그럼 얘도 똑같이 몇으로 약분된다? 십사로 나눠주란 얘기죠. 십사로 나누면 이분의 y 맞죠? 됐죠? 사분의 x가 삼 엑스가 됐어. 그럼 몇을 곱했다? 그렇죠. 십이를 곱한 거죠. 그럼 이쪽도 십이를 곱한 다음에 양쪽으로 옆에 이항해서 정리한 거예요. 맞죠? a에다가 일을 더한 거죠. 그럼 얘도 이비에다 똑같이 일을 더해야 되겠죠. 얘랑 얘랑 같습니까? 다릅니까? 같지 않죠. 얘는 어떻게 돼? 이비 플러스 이잖아. 다른 거죠. 그 다음에 요거는 전부 다 한쪽으로 넘긴 거예요. 넘기면 다 이항해서 맞는 거잖아요. 그걸 등식의 성질로 설명하자면은 x에서 빼기 y하고 더하기 일 했다. 그럼 얘도 똑같이 빼기 y하고 더하기 일 하면은 좌변과 우변은 이렇게 식이 성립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 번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세요 라고 나와 있죠.
맨 처음에 얘가 얘가 됐어. 어떻게 된 거지? 나누기 사가 없어졌다라는 거는 전체적으로 곱하기 사를 했다는 거죠. 양편에 같은 수를 곱한 거니까 보기 중에서 골라라 라고 하면 같은 수를 곱한 디귿이 나오는 거죠. 됐죠? 그 다음에 더하기 십이가 지금 없어졌어. 그렇죠? 빼기 십이 한 거니까 얘는 니은이 해당되는 거고요. 곱하기 오가 없어졌다라는 건 나누기 오 했다는 거니까 얘는 리을이 되는 거죠. 요런 방향으로 찾아주면 되고요. 이항이라는 거는 뭐죠? 부호가 반대 부호로 바뀌니까 더하기 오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빼기 오가 돼야 되는데 더하기 오 그대로 썼으니까 틀렸죠. 그런 식으로 반대 부호로 바뀐다라고 해서 백이십이 페이지 일 번서부터 육 번까지 마저 다 풀고요. 어, 정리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백이십삼 페이지로 넘어가 봅니다. 힌트 먼저 다 받은 다음에 한 번에 풀어도 됩니다. 일 차 방정식은 다 왼쪽으로 넘겼을 때 일 차만 살아있는 게, 최고차항이 일 차만 살아있는 게 일 차 방정식이에요. 요건 이 차잖아. 그러니까 안 되는 거고요. 니은 같은 경우는 이 엑스 빼기 사, 얘는 이 엑스 빼기 사. 좌변과 우변이 똑같으면 방정식이 아니라 항등식이라서 틀렸죠. 됐어요? 얘는 넘어가도 일 차 살아있으니까 방정식 되죠. 얘는요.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일이 좌변이고 우변은 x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예요. 근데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없어져서 어차피 최고차항이 일 차항인 일 차 방정식이 맞다라는 거죠. 할 수 있겠죠? 넘어가면 마찬가지로 얘도 이 차 없어지니까 되겠죠? 정리 찾아주세요. 해가 가장 큰 것은 이란 거는 다 일 번서부터 풀어줘야 되겠죠? 이거 양쪽에 몇 곱해서? 십 곱해서, 얘는 육 곱해서, 얘는 십 곱해서, 얘는 분배한 다음에 얘는 십이 곱해서 식 정리하고 x값 구한 것 중에서 해가 가장 큰 거 구해주면 됩니다. 구 번 문제. 이것의 해가 이것의 해랑 같다라고 했으면 이거 양쪽에 십을 곱한 다음에 x값은 몇이다 라고 나올 거죠. 그 x값 나온 숫자를 여기다 대입을 한 다음에 a값 구해주면 됩니다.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십 번 문제. 이거의 해가 자연수가 된다라고 했어요. 해를 구한다라는 건 x의 값을 구한다라는 거니까 이거 식 정리를 먼저 하면 십사 마이너스 육 엑스는 a, 마이너스 육 엑스는 a 빼기 십사. 결국엔 x의 값만 남기고 넘겨줘야 되겠죠. x는 마이너스 육분의 a 마이너스 십사. 어, 분모에 마이너스 있는 거 별로 안 좋아요. 분자로 보냅시다. 보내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십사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됐죠? 근데 그게 해가 자연수가 되고 싶대. 자연수가 되고 싶다라는 건 둘이 약분돼서 여기 분자가 분모가 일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야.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a 플러스 십사가 육의 배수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요거 순서 좀 바꿔 적으면 십사 마이너스 a가 육의 배수가 돼야 돼 라는 거죠. 됐습니까? 근데 해도 자연수가 되고 싶고 a도 자연수가 되고 싶다라는 얘기예요. a가 될 수 있는 애들의 모든 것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나왔죠. 육의 배수 뭐 있죠? 육부터 있죠? 육 일은 육, 육, 이, 십이, 육, 삼, 십팔 될까 안 될까? 음, a가 마이너스가 된단 말이야. 안 되죠? a는 자연수까지만 되니까 두 가지만 되는 거예요.
십사 마이너스 a가 육이 되려면 a 값은 몇이 나와야 되지? 음, 팔을 빼줘 육이 되죠. 십사 마이너스 a가 십이가 되려면 a는 이가 돼야 되겠죠? A 값이 될 수 있는 거는 팔하고 이 두 가지가 있네. 거의 합을 구하라고 나왔으니까 십 풀 수 있겠죠? 십일 번. 아래에 이웃한 두 쌓기 남은 수 또는 식을 더한 것이 위에 쌓기 남은 수게 된대요. 얘네들이 더한 게 얘가 됐다는 얘기죠. 이해돼요? 그런 식으로 찾아보면은 음, 얘랑 얘랑 더한 게 기역 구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적어볼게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더하기 니은이 구가 된다. 난 니은만 구하려면 구 플러스 이엑스 빼기 삼 이게 나오죠. 니은은 육 플러스 이엑스가 되는 거죠. 됐죠? 그 다음에 기역값 구하려면은 얘랑 얘랑 더한 게 얘잖아요. 그쵸? x 플러스 이 더하기 기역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과 같다라고 하면 기역만 남기고 넘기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은 넘어가면 반대부호로 이렇게 되죠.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나오겠죠. 얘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되죠. 됐죠? 결론적으로 얘랑 얘랑 더한 게 얘다라고 적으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x 빼기 일은 육 플러스 이엑스가 된다라고 정리한 다음에 얘네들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없어지고요. 육 플러스 이엑스 넘어가면은 육 엑스 이쪽 넘어가면 빼기 육, x는 마이너스 일로 정리가 됩니다. 할 수 있겠죠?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고 했어요. 가운데 수를 x로 잡으면 그전에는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은 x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 그랬죠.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합은 세 개 다 더하는 거니까 빼기 일 더하기 일 없어져서 삼 엑스는 이백칠이죠. 그러면은 x의 값, 가운데 수 x의 값 구할 수 있으니까 제일 작은 수인 x 마이너스 일도 구할 수 있겠죠. 다음 십삼 번. 어, 한 학생에게 네 권씩 나눠주면 네 권이 남는다 라고 나왔어요. 그럼 뭐를? 학생 수를 뭐로 잡는다? x로 잡는다. 뭐에 관한 방정식을 세운다? 공책수에 관한 방정식을 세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어, 네 권씩 나눠주면 네 권이 남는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사 엑스 플러스 사. 그 다음에 다섯 권씩 나눠주면 네 권이 모자른다. 오 엑스 빼기 사. 그래서 x의 값 구한 게 학생수죠. 학생수 구한 걸로 끝나지 말고 공책수를 구하라고 나왔으니까 여기다가 x의 값 대입해서 풀어주면 됩니다. 할 수 있겠죠? 다음 페이지 십사 번 문제입니다. 풀 수 있겠죠? 요거는. 그 다음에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라고 해서 풀면 됩니다. 노트에다 보세요. 양쪽에 십 곱해서 풀면 되고요. 양쪽에 최소공배수 십 곱해서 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십오 번 x에 대한 일차 방정식 이것의 해가 x는 사래요. 그럼 x에다 뭐 대입하면 된다? 사 대입해서 풀면 돼요. 사 대입하면 십이 플러스 a, 이에 사 빼기 a 빼기 오 정리하면 십이 플러스 a는 팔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오 A, A 있는 거 여기 있죠? 한쪽으로 넘기면 삼 에이는 원래 계산하면 삼, 넘어가면 빼기 십이, 마이너스 구. 삼에는 마이너스 구니까 A값 구할 수 있겠죠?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라고 하면 선생님 두 칸 나누라 그랬죠? 두 칸 나눠서 십의 자리 숫자가 일의 자리 숫자보다 삼만큼 작대요. 됐어요? 그럼 십의 자리 숫자가 일의 자리 숫자보다 삼만큼 작다라고 했으니까 십의 자리 숫자를 x로 잡으면 일의 자리 숫자는 어떻게 되죠? 십의 자리 숫자보다는 삼만큼 크다라는 얘기잖아. X 플러스 삼 이렇게 대입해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얘가 의미하는 수는 뭐야? 얘가 의미하는 수는 이 x는 십의 자리 숫자니까 십 엑스, 얘는 일의 자리 숫자니까 일은 곱하나 마나니까 그냥 더하면 되겠죠. 이 자연수의 각 자리 숫자의 합의 네 배는 이 자연수와 같다라고 해서 이 자연수는 얘야. 그 다음에 각 자리 숫자의 합의 네 배를 해봅시다. 각 자리 숫자의 합의 네 배. 그럼 각 자리 숫자, 얘랑 얘가 숫자죠. 각 자리 숫자의 합의 몇 배? 네 배는 이 자연수와 같다라고 해서 정리해서 x의 값 풀어주면 x의 값 나왔으면 십의 자리, 일의 자리 숫자 구할 수 있죠? 두 자리 자연 숫자 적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십칠 번 올해하고 몇 년 후에요. 그럼 그대로 적어봅시다. 여기 올해, 그 다음에 몇 년 후라고 적고요. 아버지, 아들, 나이가 있죠. 아버지 올해는 마흔다섯 살, 그 다음에 아들은 올해 십일 살. 몇 년 후면은 아버지 나이는 사십오 더하기 엑스살이 되고 아들 나이는 십일 더하기 엑스살이 되겠죠. 아버지의 나이가, 아버지의 나이가 아들 나이에, 아들 나이에 몇 배? 세 배랑 되는 것은 언제입니까? 라고 해서 몇 년 후 엑스값 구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등산, 산을 올라가니까 산 모양 그리세요. 올라갈 때는 시속 이로, 올라갈 때는 시속 이로 올라갔고요. 내려올 때는 시속 삼으로 내려왔대요. 올라갈 때랑 내려갈 때랑 다른 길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다라는 거죠. 됐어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걸어온 거리가 총 십이일 때 올라간 거리를 구하여라 라는 거죠. 그럼 여기는 엑스 킬로미터라고 적으면 되겠죠? 이 거리 구하라고 나왔으니까. 그럼 내려갈 때 거리는 어떻게 될까? 둘이 합쳐서 십이라고 했으니까. 그렇죠? 십이 빼기 엑스 킬로미터라고 적을 수 있겠죠? 총 네 시간 사십 분이 걸렸대. 그럼 말로 한번 적어볼까? 올라갈 때 걸린 시간이랑 내려갈 때 걸린 시간이랑 합쳐서 네 시간 사십 분이 걸렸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보면 시속이니까 시간 구하는 공식 어떻게 돼? 우선 속력분의 거리, 속력분의 거리 분수 형태로 놔두고 이 시속이니까 네 시간은 괜찮은데 사십 분을 시간으로 고쳐줘야 돼요. 그럼 사십 분은 육십 분의 사십 시간으로 고칠 수 있잖아. 약분 되면은 삼분의 이니까 얘는 대분수로잖아요. 사와 삼분의 이 가분수로 고치면 삼분의 십사 시간이라고 고치고요. 됐죠? 그 다음 시간 구하는 공식은 뭐였어? 속력분의 거리. 올라갈 때 속력은 이고요. 내려갈 때 속력은 삼이고요. 거리는요?
나왔죠? 올라갈 때 거리를 뭐로 잡았어? X. 내려갈 때 거리를 십이 빼기 X. 요거잖아요. 됐죠? 양쪽에 최소공배수 육 곱하면 삼 엑스, 이에 십이 빼기 X, 육 곱하면 이 곱하기 십사 정리해서 올라갔을 때 거리 X의 값 구하면 되겠죠? 어, 십구 번 수학시대 수학문 산학입문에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실려있다. 큰 스님은 모두 몇 명입니까? 라고 했어요. 큰 스님을 X명이라고 합시다. 만두 백 개와 스님의 백 명이 있대. 큰 스님이 X명, 그럼 작은 스님은 합쳐서 백 명이니까 작은 스님이면 백 마이너스 X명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됐죠? 그 다음에 어, 큰 스님은 한 사람당 몇 개씩 먹었대? 세 개씩. 그럼 삼 엑스 개의 만두 개를 먹고요. 작은 스님은 세 사람이 한 개씩 먹었대. <laughs> 세 사람이 한 개씩 먹어야 다툼이 없다라고 나와 있어요. 와, 세 사람이 한 개씩 먹었으면 작은, 작은 사람은 만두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삼 등분 나눠서 먹겠네. 그치, 불쌍하다. 삼 등분 나눠서 먹었어. 그래서 다 먹은 게 백 개다 라는 거죠. 됐어요. 만두의 수를 하는 거죠. 양쪽에 몇 곱하면 돼? 삼 곱해서 풀어주면 되겠죠. 정리해서 풀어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창의 융합 문제 한번 볼게요. 세종대왕은 한글 창제로 워낙 유명하지만 시대를 뛰어넘어 복지정책을 펼치기도 했다. 장애인 복지, 버려진 아이 복지, 결혼자금 지원정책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복지정책을 했대요. 그래서 세종대왕 탄생해서 모모의 날로 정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기역과 니은의 해를 순서대로 세종대왕의 탄생 연도를 알고 싶다. 일자방식 디귿의 해는, 디귿이 해는, 디귿의 해는 탄생월이다. 디귿값 구할 수 있죠? 그래서 계속 풀어, 풀으세요. 그럼 여기 나오겠지. 그 다음 리을의 해는 리을, 하나님 며칠이다 라고 나와 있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기역하고 니은은 해 연도래, 연도. 그러니까 기역 여기다 적고 니은 여기다 적으란 얘기죠. 이거 뭐 단순 계산이니까 그냥 풀어보세요. 그 다음 이 번 문제 별표 치고요. 디오판토스 묘비에 적힌 글입니다. 이 글을 읽고 디오판토스가 몇 세까지 살았는지 구해보세요 라고 나왔어요. 디오판토스가 총 살은 나이를 X살로 합시다. 됐습니까? 그의 일생의 육분의 일은 소년이었대. 그럼 육분의 일 X가 되겠죠. 그 다음 십이분의 일은 청년이었다. 그럼 십이분의 일 X가 되는 거고요. 그 일생의 칠분의 일은 혼자 살았대요. 그럼 칠분의 일 X는 혼자 살았고 결혼한 후에 오 년 후에 아들을 낳았노라 라고 나왔어요. 오 년 지난 후에 아들을 낳았고 그의 아들은 아버지 생애 이분의 일만큼 살았대요. 아버지 생애가 X살인데 이분의 만큼 살았다는 얘기죠. 죽었으며 아들이 죽은 지 사 년 더 살았대요. 살고 나서 그의 일 세, 총 나이가 X살이 됐다라는 거죠. 이거 풀라는 얘기죠. 양쪽의 최소 공배수, 음, 어, 십이하고 칠의 최소 공배수인 팔십사를 곱해야 되겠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팔십사 곱해서 풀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백이십이 페이지부터 백이십오 페이지까지 힌트 줬어요. 이제는 영상 끄고요. 직접 한번 다시 풀어보고 어, 채점 맞으면 됩니다. 수고 많았어요.